손흥민 대 리오넬 메시 확정입니다. 그리고 이건 엄청난 소식이에요. 헤드라인부터 보시죠. 2026년 MLS 시즌 개막전이 2026년 2월 21일로 확정되었습니다. LAFC 인터 마이애미, 손흥민 대 메시, 이 두 선수가 북미에서 처음으로 맞붙는 경기입니다. 하지만 반전이 있습니다. BMO 스타디움이 아닙니다. LA 메모리얼 콜리스움으로 옮겨졌습니다. 왜냐고요? 바로 숫자 때문입니다. BMO는 약 2만 2천석 규모입니다. 콜리스움은요, 최대 7만 7천석입니다. 3배 이상이죠. 단일 경기 MLS 역사상 가장 많은 관중이 모일 것으로 예상됩니다. 이 경기는 또 다른 이유로도 역사적입니다. 메모리얼 콜리스움에서 열리는 최초의 MLS 경기입니다. 이곳은 단순한 경기장이 아닙니다. 하나의 랜드마크죠. 1932년 올림픽을 개최했습니다. 1984년 올림픽을 개최했습니다. 2028년에도 다시 개최할 예정입니다. 골드컵 경기, 국제 친선 경기, 수많은 국제적인 행사들. 하지만 MLS 경기는 단 한 번도 없었습니다. 지금까지는요. 이것이 바로 스타들의 힘입니다. 손흥민과 리오넬 메시는 단순히 티켓을 팔아치운 것이 아니라 경기장을 옮겨버렸습니다. 말 그대로요. 손흥민 선수 이야기 좀 해볼까요? 2025년 중반 LA에 착륙했고 도시는 열광했습니다. 그의 LAFC 7번 유니폼은 모든 곳에서 매진되었습니다. 소매점도 아디다스도 재고가 바닥났죠. 경기에서는 어땠냐고요? 빠르게 결과물을 내놓았습니다. 첫 시즌에 12골 3도움을 기록하며 리그 역사상 최고의 데뷔 시즌 중 하나로 꼽힐 만한 엄청난 출발을 보여주었습니다. 그리고 그는 스포트라이트를 피하지 않습니다. 최근 토트넘 호스퍼 스타디움 방문 중 손흥민 선수는 메시 측에 전해질 만한 장난스럽지만 의미심장한 메시지를 던졌고 인터넷은 그 나머지를 해냈습니다. 자신감? 네. 야망? 확실합니다. 자, 이제 비하인드 스토리를 알아볼까요? 이 두 선수는 이전에 최고 수준의 무대에서 만난 적이 있습니다. 2018-19 우에파 챔피언스리그 조별 리그에서요. 바르셀로나는 스퍼스를 상대로 무패를 기록했고 손흥민 선수는 메시를 상대로 1무 1패를 기록했습니다. 이번 개막전은요, 콜리스움의 불빛 아래 MLS 무대에서 그 기록을 만회할 기회입니다.
이것은 단순한 경기를 넘어섭니다. 세대를 아우르는 충돌입니다. MLS 시청률과 세계적인 관심을 변화시킨 아이콘 메시, LAFC의 기세를 불붙이고 굿즈를 황금으로 만든 슈퍼스타 손흥민, 두 명의 리더, 두 개의 시대, 하나의 무대.